진 기자, 나 지금 내 할 일 하기도 바빠. 이미 다 끝난 사건에 매달릴 시간이 없어요.
확신하신다면서요. 협조 안 할 이유도 없잖아요.
그럼 위에다 정식으로 협조 요청해. 난 더 이상 할 얘기 없으니까.
알겠어요. 어쨌든 저는 일단 기사를 쓸 생각이에요.
무슨 기사를 써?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는데.
무죄를 주장하는 사람이 꽤 신뢰할 만한 취재원이거든요. 충분히 기사거리가 돼요. 그럼 전 이만.
아, 진 기자 잠깐만. 아, 잠깐만. 지금 좀 민감한 상황이라 좀 기사를 좀 나중에 쓰면 안 될까? 그거 나가면 지금 진짜 상황 복잡해져.
상황이 민감하다? 왜요? 왜 상황이 복잡해지죠?
누구야 그 취재원이?
김기태 전 인천지검장.
그 사람 왜 무슨 근거로?
이대철 사건 당시 담당 형사부 부장검사였어요. 그 사람 정도라면 충분히 신뢰할 만한 제보자 아닐까요? 자, 이제 강 형사님.
어젯밤에 이대철의 딸 이은혜의 실종 사건이 접수됐어. 이은혜를 살해하고 매장했던 자가 자수를 했고, 하지만 아직 이은혜의 생사 여부는 확인이 안 됐어. 이거 보도 나가면 정말 위험해져.
우연은 아니겠죠?
우연이었으면 좋겠다 정말.